우리가 저번 주에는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의 삶의 모든 삶에 반응하시고 우리의 감정에 반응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들림 받기를 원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그러면 이제 저번 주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말씀 나눴다면, 오늘은 그러면 그 말씀을 듣는 사람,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듣는 사람들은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 어, 좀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여기서 그 나오는 두 명의 인물이 있어요. 하나는 다윗이고 또 다른 사람은 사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울은 누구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첫 번째 왕. 예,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데 어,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자신들도 왕을 좀 달라라고 그랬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원했던 왕의 모습은 사울 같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즉 이 사람들이 원했던 왕의 모습은 어디다 내놔도 뭔가 신과 같은 피겨가 있는 그러한 좀 범접할 수 없는 그러한 좀 뭔가 좀 대단해 보이는 그런 왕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나라도 강한 나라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원해. 또 어떻게 보면 그것도 또 하나의 우상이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런 왕을 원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초대 왕으로 세우셨던 사울의 모습은 자신들이 원했던 왕의 모습이 전혀 아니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숫기가 없고, 그리고 이렇게 담대한 이런 용맹스러운 모습도 없어요. 등치는 큰데 뭐 수줍어 갖고 막 여기저기 숨어 다니고, 그리고 이제 더 큰 문제가 있었는데 이 사울 왕의 출신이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어, 베냐민 지파는 어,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막내 지파예요. 근데 막내 지파인데 얘들이, 아, 얘들이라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분들이 어, 이제 그 자기 주제를 파악 못해서 형들한테 까불다가 사사기 때 보면은 완전 지파 하나가 없어질 뻔했어요. 남자가 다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간신히 간신히 형들이 그래도 우리가 동생한테 이러면 안 된다 그래서 간신히 간신히 살려나갔고, 그래서 그 지파 혼자서는 도저히 생존이 안 돼요. 그래서 어, 북에는 에브라임, 남에, 남쪽에는 유다, 이 사이에 딱 중간에 껴서 양쪽에 어떻게든지 빌붙어야만 생존이 가능했던 그런 최약체, 정말 하찮은 지파, 그게 베냐민 지파인데, 근데 왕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왔다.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이 봤을 때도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적어도 왕이 나오려면은 그 당시에 가장 컸던 에브라임이나 유대나 이 두 지파 중에 한 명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거의 버린 돌 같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베냐민 지파에서 왕이 나왔는데 거기다 숫기도 없고 용맹성도 없고 아무것도 갖추지 않은 그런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벌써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러면서 뭐 저게 왕이라고? 우리가 저런 왕을 원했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그 말을 듣고 어땠을까요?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았죠. 그래서 사울 왕은 이 컴플렉스가 있었어요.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컴플렉스가 있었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왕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고 그러한 가장 연약하고 어, 조건이 맞지 않는 사람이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면 사울 왕이 해야 되는 게 뭘까요? 자기가 원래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렇죠? 뭔가 인정받을 게 없으니까 더 하나님을 붙잡고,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근데 이 사울은 strategy를 잘못 짰어요. 어떤 strategy 짰냐면은 나는 어떻게든지 너네한테 무시당하지 않을 거야. 어, 나는 왕이야. 너네가 함부로 하고 너희가 함부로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아예 딱 그 strategy를 그렇게 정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슨 일만 있으면 항상 마지막을 어떻게 끝내냐면은 그래서 내가 대단해. 그래서 내가 한 거야. 나 봤지? 약간 항상 엔딩이 이런 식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그렇게 살지 마라. <laughs> 어, 왜 자꾸 너를 드러내려고 그러냐? 왜 자꾸 내 말을 어기면서까지도 네가 높아지려고 그러냐? 왜 내 말을 안 들으면서 왜 거기서 굳이 네가 네 성공에 대한 것을 집중하냐? 그러지 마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아요. 오로지 관심은 뭐만 있어요? 어떻게 성공할까? 어떻게 인정받을까? 어떻게 내가 높아질까? 이 생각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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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봤지? 나 위대해? 나 위대해? 이러다가 다윗이 등장하면서 이제 사울이 완전 맛이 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다윗이 언제 등장했죠? 골리앗. 그렇죠? 블레셋의 골리앗이 나왔을 때 다윗이 등장했잖아요. 골리앗을 아무도 무찌를 수 없, 없고 할 때에 다윗이 등장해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에, 그렇죠? 이 다윗이 보니까 어디 출신이에요?
다윗은 유대 지파 출신이라. 그러니까 혈통도 뛰어나고 외모도 뛰어나고 실력도 뛰어난 다윗을 보고 사울의 컴플렉스가 완전 이제 한계치를 넘어간 겁니다. 그때부터는 어떻게 다윗을 죽일까? 어떻게 다윗을 죽여서 내가 여전히 높아질까? 내가 여전히 인정받을까? 이러고 이제 사울이 완전히 맛이 가서 그 가운데서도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끝까지 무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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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여 결국 오늘 읽은 말씀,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을 누구에게 의지하냐면은 점쟁이에게 자신의 삶을 의지하는. 점쟁이한테 나 어떻게 될 것 같아? 그게 인생의 가장 비참한 말로가 아닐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 세상에는요, 딱 두 가지 사람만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와 그리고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 자. 그 중간이 없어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 아니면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 자. 자, 그러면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는 누구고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 자는 누구냐? 우리가 많은 걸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어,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의 대표는 뭐냐면은, 대표적인 모습들은 뭐냐면은 자신의 죄됨을 깨닫고 내 생각이 악하고 내 마음이 악하고 내 삶이 악하고 하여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나는 혼자 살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자임을 깨달아 내 삶에는 누가 없으면 안 된다? 어, 하나님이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다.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셔야 되고 그렇게 하나님 아니고서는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세우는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고, 그러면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까요? 내 인생의 결정도 내가 하고 내 인생의 방법도 내 맘대로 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은 다 내가 알아서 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도 내가 지고, 근데 만약에 근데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라고 한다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나님이 좀 도와주면 그러면 고맙고, 이게 이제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아, 특징이 되겠죠. 그럼 다시 바꿔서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의 특징은 뭐예요? 그러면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알았기 때문에 언제나 누구에게로 가서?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면 그 말씀대로 반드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 며칠 며칠이 아니라 금요일 날 우리 폴 페스티벌 했잖아요. 예, 폴 페스티벌 할 때에 아, 우리 자녀를 이제 데려다 놓고 우리 갈 곳 없는 우리 아버님들, <laughs> 그죠? <laughs> 갈 곳 없는 아버님들과 그 다음에 집에 갈 수 있었으나 어, 집에 안 가고 <laughs> 이렇게 남은 어, 또 우리 형제 <laughs> 이렇게 해서 같이 스터디룸에서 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 그 얘기하는 중에 그 우리 오집사님이 하신 얘기가 여기 이제 그 펜싱 하는 펜싱하는 그 코치가 굉장히 유명한 코치다. 그래서 그래서 뭐 뭐 여기 뭐 올림픽 여기 메달도 있고 또 뭐 그쪽으로 이제 선수도 이렇게 막 배출하고 그런 굉장히 유명한 어, 코치다. 그래서 그 코치 때문에 캘리포니아에서 달라스로 이사 온 가정이 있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맞았으니까 어, 달라스로 이주를 했겠지만은, 그러나 캘리에서 달라스까지 이주할 정도의 이 코치에 대한 믿음, 아, 이 코치에게 배우면 어, 반드시 자기의 자녀가 그래서 그 어느 정도 이상의 어, 결과를 낼 거라는 그 믿음이 결국 한두 시간 운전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수준을 뛰어넘어 캘리에서 달라스까지 이사를 오는 놀라운 믿음의 결단을 만들어냈다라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그랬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얼만큼 믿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만큼 믿기에 우리의 삶의 것들이 바뀌거나 또는 우리의 삶의 것들이 변경되거나 또는 우리의 삶의 것들이 고쳐지거나 우리 삶의 것들이 내려지거나 포기되어지거나 아니면 내가 하지 않았던 것들이 다시 하게 되거나 하는 어떤 그러한 결단과 행위의 어떤 열매들이 어찌 보면은 한 세상에서 그저 유명한 한 사람의 인지도만큼의 믿음도 되지 않는 수준의 그 믿음이 오늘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대하여 하실 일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말씀하셔도 우리가 믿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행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게 뭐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너희의 십의 일을 구별하여 나한테 내 바쳐라 라고 그랬더니 하나님은 그런 거 요구하시는 찌질하신 분이 아니야.
당신의 삶을 순종하여 하나님께 헌신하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순종 하나 둘 가지고 째째하게 이러실 분이 아니야. 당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인하여 하나님의 날마다 예배하는 삶을 살아라 그랬더니 뭐 하나님께서 뭐 그 뭐 그 어떤 그 연예인 말에 의하면은 귀찮게 날마다 왜 기도를 하냐, 진짜 어렵고 힘들 때만 기도하면 되지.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일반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어떠한 그 믿음의 것들보다 참 아, 수준이 많이 낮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에, 그렇죠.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얼마나큼 우리 삶 가운데에 들려질 것이고 깨달아질 것이고 그리고 순종되어질 것인가, 굉장히 좀 암울한 question mark를 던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보면은요, 이 사울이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 무슨 어떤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우리의 행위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우리의 생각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응하시고 간섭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근데 사울이 계속 어 이거 말 들으니까 자꾸 내가 이제 못난 사람처럼 보고 내가 능력 없어 보이고 내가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계속 하나님 말씀을 차단하고 차단하고 차단하다가 나중에 이 사울이 어느 정도까지 망가지냐면은 자기가 질투했던 다윗이 도망을 갔는데 자기가 죽이려고 그래갖고, 근데 그 다윗이 대제사장 그 성소에 이제 성막에 이제 도망을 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대제사장이 다윗을 숨겨준 거죠. 사울 왕이 그거를 듣고 화가 나갖고 대제사장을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주관하는 대제사장이 없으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 당시에는. 근데 그 예배 주체가 되는 대제사장을 사울 왕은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다른 대제사장을 세우는데 자기 입맛에 맞는, 자기에게 좋은 말만 해주는 그러한 정치적인 제사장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아비아달이라는 또 다른 제사장이 도망을 친 거죠. 왜냐면 사울 앞에 있으면은 또 죽임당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우림과 둠밈이라는 그 옛날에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썼던 그 하나님께서 주신 도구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가지고 아비아달이라는 대제사장이 다윗에게로 갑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삼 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죽었으므로라고 그럽니다. 그나마 사울 왕에게 쓴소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했었던 사무엘 선지자조차도 이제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뭔가 잘못했을 때에 사무엘은 그래도 가서 왜 이렇게 했습니까? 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했습니까? 라고 혼내기라도 했는데 대제사장까지 죽여버린 마당에 어느 선지자가 감히 왕의 잘못을 따지러 왕한테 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 이 사울 왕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또 예배를 주관하는 바른 제사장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썼던 우림과 둠밈도 없고, 그래서 사, 사울 왕이 짝퉁을 만들었어요. 짝퉁을 만들었어요. 예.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아서 직접 전달해 줄 수 있었던 선지자들도 누가 사울 왕한테 가겠어요? 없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인생의 가장 마지막에 중요한 순간, 블레셋 군사가 자신을 에워싸고 더 이상 이제 자기가 싸울 수 없었을 때에 하나님을 찾는데, 여태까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통로들을 사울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대제사장 쳐, 그죠? 다 자기가 막아놓고서, 그리고 어떠한 회개나 어떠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 없이 도와주세요 라는 정말 믿음 없는 그러한 기도로 결국 그 인생의 마지막을, 근데 그것마저도 아무런 침묵. 그러니까 자신의 마지막 인생을 의지할 곳이 없어서 어디다가? 점쟁이한테, 점쟁이한테 자신의 인생을 의지하는 가장 불쌍한 사람. 오늘 말씀, 우리 인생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라고 그런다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인생을 맡겨드릴 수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인생의 답을 들을 수 없어 그냥 점쟁이 같은 포춘에 자신의 인생을 맡기고 어떻게 되겠냐, 내가 잘 되겠니? 라고 그 자기의 인생을 점쟁이들에게 맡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일까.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를 계속 보고 있고 이제 어, 원래 오늘 하려고 그랬는데 이 말씀 한 번 더 전하고 이제 십계명을 들어가게 될 텐데, 어, 출애굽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의 아, 이집트 사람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근데 그 열 가지 재앙 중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정리했던 부류가 있어요.
가장 먼저 정리했던 부류가 누구냐면은 점쟁이들입니다. 주술사들이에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기적을 막 베푸시니까 바로가 의지했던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 점쟁이들이었어요. 야, 너네도 신령한 거 할 수 있잖아. 야, 하나님이 뭐라고? 야, 하나님이라. 야, 그 신도 이런 거 하면 너네도 할 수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 주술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그 모든 점쟁이들을 다 잠재워 버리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신 것이 뭐냐면 너희의 인생을 주술사나 점쟁이나 어떤 세상의 다른 불량한 기운을 가지고 너희의 인생을 맡기지 말고 오직 너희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려 하나님이 너에게 말씀하실 때 듣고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실 때 순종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복된 삶을 살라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주술사와 점쟁이들을 다 쓸어내신 거예요. 근데 지금 사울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버리고 그 대신에 하나님이 안 되니까 점술사들, 점쟁이들한테 자신의 삶을 의탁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 여러분, 다윗하고요, 사울하고요, 둘이 그렇게 사실 크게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사울 하면 누굽니까? 모자란 사람이죠. 이 컴플렉스에 쪄들어갖고 그래서 맨날 뭐 하도 잘못하고 잘못하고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다윗이라고 좀 낫나? 다윗이라고 또 난 게 아니거든요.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 보면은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그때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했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아기스가, 여기 아기스가 누구냐면은 블레셋 왕이에요. 블레셋 왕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발키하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라. 그때 이 절에 다윗이 뭐라 그러냐면은 블레셋 왕이요, 내가 어떻게 행할지를 아시니 명령만 하십시오. 내가 따르겠습니다. 지금 다윗이 어디 가 있습니까? 블레셋 진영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과 함께 싸운다라는 이야기는 다윗이 누구를 죽여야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죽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왜 다윗이 지금 블레셋에 가 있을까요? 자꾸 사울 왕이 죽이려고 그러니까 도망치다 도망치다 도망치다가 사울 왕이 못 들어오는 가장 확실한 곳이 어디야? 아, 블레셋이야. 그래서 블레셋으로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그냥 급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들어갔을까요? 네, 급해서 자기 마음대로 들어갔죠.
급해서 자기 마음대로 들어가니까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합니까? 정말 잘못하면은 자기 손으로 자기의 동족을 쳐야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자기 포지션이 놓이게 되는 거죠. 그러고 보면은 다윗이나 사울이나 뭐예요? 그놈이 그놈 아닙니까? 그놈이 그놈이잖아요. 근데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다윗은 잘못을 해도 그 잘못한 후에 항상 누구를 찾아갑니까? 하나님 앞에 자신이 찾아갑니다. 실수를 해도 반드시 하나님께 찾아갑니다. 자기가 잘못을 하여 벌을 받고 있을 때, 또는 잘못을 하여 잘못 판단하여 환경이 안 좋아질 때에도 그는 어김없이 하나님 앞에 웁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회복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 실수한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길로 가고 마는 그 다윗. 여러분, 지금 다윗에게 누가 가 있냐면은 대제사장이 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리고 대제사장이 뭘 갖고 있다고 그랬죠? 우림과 둠밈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다윗에게는 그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그리고 사울에게 선지자들이 가지 않으니까 다윗에게 선지자들이 가는 거죠. 하나님의 direction을 가르쳐주는. 선지자들이 이야기할 때 듣고, 대제사장이 예배할 때 함께 예배하며, 그리고 우림과 둠밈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된 삶이었지만 그럼에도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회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삶을 움직이는 사람과, 어떻게든지 성공해 보려고, 어떻게 보든지 높아지려고, 어떻게든지 한번 살아보려고 하나님의 말씀에 들리는 통로를 차단하고, 자기에게 직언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직언할 수 있는 통로를 차단하고, 자기가 예배할 수 있는 통로를 차단하고, 다 차단하고 결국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마지막에 가장 인생에 중요할 때 하나님께 말 한마디 듣지 못한 채 점쟁이에게 자신의 삶을 의탁하다가 비참하게 죽임당한 오늘 사울의 왕의 모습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그랬을 때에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도대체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점 보시나요? 타로 점 안 봐요? 타로 점? 안 봐요? 네. Fortune cookie.
예. 여러분, fortune cookie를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아요? 아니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아요? 왜냐면 fortune cookie는 나쁜 말이 거의 없잖아요. 예, 맨날 성공한다고 그러고 뭐 곧 좋은 지인을 만날 거라고 그러고 막 fortune cookie 나쁜 얘기하는 거 봤어요? 그 나쁜 얘기하면 팔리겠어요, 그게? 그죠? 말이 fortune인데 fortune이잖아요. 예. 네. 제가 어렸을 때는 이제 그 한국에서 전철 타고 다니면 이제 그 스포츠 신문 팔죠. 예, 그 스포츠 신문을 사면은 거기 이제 항상 그 오늘의 운세가 있어요. 그래서 띠별로 해갖고 뭐 오늘 뭐 뭐 뭐 뭐를 조심해라, 뭐, 어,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그때는 에이알에스 전화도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알에스 전화해서 오십 원인가 백 원 내면은 생년월일 이렇게 입력하면 이제 그걸 이제 에이알에스 음성이 막 뭐 당신은 뭐 뭐 어쩌고 어쩌고 이런 거. 근데 여러분, 지금 한국에서요. 한국은 완전 지금 점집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예. 사람들이 그렇게 점을 보러 다닙니다. 사주팔자. 예. 그리고 어, 타로, 타로점. 어, 상, 아, 너무나 안타까운 거는 그 점 보러 다니는 사람 중에 상당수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조차도 자신의 인생에 어떠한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예, 점집에 가서 점쟁이가 어, 이번 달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그게 이제 할렐루야가 되는 거죠, 자기 인생에. 근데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반드시 붙들어 줄 거야. 내가 너와 내가 모든 것들 가운데 너와 함께 할 거야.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말들은 그냥 뭐 어, 그런갑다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점쟁이들이 아우 이 올해 안에 좋은 일 있겠어 그러면 그거를 그렇게 마음에 품고, 그렇죠. 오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말씀하시는데, 근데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를 자꾸 지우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사울 왕과 같이 예배의 자리 지워버리고, 기도의 자리 지워버리고, 찬양의 자리 지워버리고, 그리고 오로지 사울 왕이 하나님을 안 믿은 게 아니야. 하나님 믿었죠. 하나님을 믿었을 뿐이지 단 한 번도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의탁한 적은 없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다라는 말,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말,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기를 원하는가에 대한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구원의 삶의 질문 앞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내가 듣겠나이다. 오늘 주님의 말씀이 나의 생명보다 귀하고 주님의 말씀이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여 오늘 내가 주의 말씀 앞에 모든 걸 드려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게 구원받은 백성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고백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이 고백이 귀하게 우리 삶 가운데 들려지기 위하여 여러분의 삶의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 그리고 은혜의 나눔의 자리들이 점점 없어지는 게 아니라 삶 가운데서 점점 뚜렷하게 그 강한 자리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서 더 크게 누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